오늘은 의성군 비안면 외곡리 인근에 위치한 작은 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왼쪽에 보이는 공터부터 기역자 모양으로 정남향에 빛이 좋은 동네입니다. 먼저 건축물 대장 확인하겠습니다. 대지 위치는 의성군 비안면 외곡리, 대지 면적 623제곱미터, 약 188평이고 건축 면적은 61.7제곱미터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단층주택의 주구조는 흙벽돌조, 주구조는 단독주택입니다. 그리고 총매매가는 약 1억 1천만 원입니다. 약 10가구 정도 되는 작은 마을이고 널찍한 포장도로에 길게 접해 있습니다. 작은 언덕까지 경계인데 따로 구분은 안 되어 있습니다. 안으로 들어가시면 제일 먼저 작은 창고와 옛날 재래식 화장실이 보이는데 손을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보수해서 이대로 사용할지 아니면 모두 철거 후 앞의 빈 공터까지 넓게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쪽에는 작은 주택이 있는데 수풀들을 보니 외부 관리에 신경을 못 쓰신 듯 하지만 크게 문제될 정도는 아닙니다. 앞쪽까지 공간은 충분하니 정리 후 텃밭이나 정원, 주차장 등으로 꾸미면 보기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동네가 길쭉하고 뒤쪽으로는 야산을 등지고 있다 보니 양쪽으로 옆집만 있고 앞집이나 뒷집은 없습니다. 이런 동네가 주택지로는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. 뒤쪽으로도 경계가 불분명한데 대충 돌담 위쪽까지인 것 같지만 정확한 경계는 경계 측량을 해봐야 알 수 있습니다. 다음은 주택 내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면적은 약 19평, 방 3개와 욕실, 주방이 있습니다. 내부 상태는 꽤 양호한 편이고 욕실에 변기가 없는 게 조금 아쉽지만 어느 정도만 손보면 거주하는 데 불편함은 크게 없을 것 같습니다. 의성 IC에서 차량 20분 이내 거리로 통합신공항 이전지와 적당히 떨어져 있습니다. 통합신공항 개발 호재가 있는 곳으로 투자 가치도 높은 곳입니다. 천천히 둘러보시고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